안녕하십니까. 미래자산관리연구소의 신상열 소장입니다. 세상에 없는 단 하나의 강의. 네, 같은 기업부설연구소 설립과 관련된 강의지만 제 강의는 전혀 다르다. 네, 매주 목요일 제가 목요 특강이라고 해서 이십일 시에 하고 있고요. 오월 이일에는 정부 알앤디 지원 사업을 위한 기업부설연구소 설립과 연구개발비 세액공제라는 이제 주제를 가지고 목요일 이십일 시 오월 이일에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잠깐 리뷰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정부 알앤디 지원 사업은 자, 지금도 오해하시는 분이 있어요. 간혹 이제 영업을 나가거나 우리가 또 동행을 가다 보면 또 기업 대, 대표님을 만나보면 알앤디 지원 사업이 이제 정부 돈을 타는 거 아니냐. 여러분요, 돈을 타는 건요, 예전 이야기예요. 그, <laughs> 우리 그 대통령님께서도 카르텔이 있다, 이렇게. 물론, 사람 사는 사회이기 때문에 없다고 말씀을 드릴 수는 없겠지만, 그거는 이제 우리 이제 그 대학 교수님들 혹은 또 그런 이제 연구비를 받아서 생활하시는 분들이 좀 그럴 수도 있지만, 뭐 그것까지는 제가 모르겠습니다. 우리 이제 일반 중소기업은 이 알앤디 지원 사업을 통해서 돈을 탄다라는 의미보다는 어떻게 보면 기업이 성장하기 위한 테크 트리를 타는 거예요. 이해되셨나요? 그렇게 그 관점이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예요. 그 과정에서 자, 정부 출연금이라는 자금이 들어오면 당연히 좋은 것이죠. 기업체 대표님들도 그런 관점에서 접근하셔야 됩니다. 단순히 정부 돈을 탄다? 그럼 이거는 이 어려운 시국에 음, 전 국민의 세금을 본인의 영리를 위해 사용하는 거 아닙니까? 그렇게 생각을 하지 마시고 정부 알앤디 지원을 사업을 통해서 꽃길 걷는 성공을 하시고, 가시밭길 가-, 걸어가서 성공하는 것보다 꽃길 걸어가서 성공하는 게 마음도 편하고 몸도 편하고 성공 확률도 높고 이렇게 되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런 테크 트리를 타기 위해서 정부 알앤디 사업 지원은 반드시 필요하다. 오케이? 두 번째로는 기업부설연구소 설립은 계륵과 같을 수는 있다. 왜? 해놓고 제대로 활용하지 않으면. 그래서 있으나 마나, 있으면 좋고 없으면 안 좋고, 있으면 불편하고 없어도 될 것 같고, 뭐 이런 거잖아요. 그래서 기업부설연구소 설립이 계륵과 같은 존재가 되지 않고 구슬이 서말이어도 꿰어야 보배에 라는 말이 있듯이 활용을 잘하면 이 기업부설 연구소는 어, 기술 기반의 기업에는 반드시 필수다. 이런 관점에서 접근을 하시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알앤디 지원 사업을 타면 일단은 이 정부 출연금에 대해서는 입금불산입이 되죠. 그리고 돈에 대한 거니까. 그죠? 그리고 연구개발비 세액공제를 받으면 중소기업은 일반적으로 이십오 퍼센트까지 받기 때문에 법인세 감면이나 소득세 감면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부가적으로 이러한 입금불산입이나, 어, 연구개발 세액공제와 같이 세금에 대한 감면 혜택도 있으니 한 번은 또 실패했더라도 두 번은 도전해 볼 만한 것이 알앤디 지원 사업과 기업부설연구소 설립을 통한 예, 세액공제 활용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주제를 가지고 자, 저번 주에 강의를 한 건데요. 연구 전담부서 설립에 대해서 강의를 했고요. 그래서 설립의 절차도 중요하지만은 전담부원의 요건. 근데 요건이 딱 맞아 떨어지면 좋지만 안 맞으면은 어떡할 것인가? 그럼 우리가 맞춰야죠. 요건이라는 거는 패스와 페일이기 때문에 중요하다, 중요한 거는 안 맞으면 맞추면 되는 거 아닙니까? 맞죠? 전교 일 등은요, 하고 싶다고 해서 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맞죠? 근데 요건은 맞추고 싶으면 맞출 수 있죠. 어떻게 보면. 왜? 준비를 하면 되니까. 전교 일 등 준비해보세요. 준비해도 안 돼요. 세상에 날고기는 사람 너무 많아요. 자, 그 다음에 그래서 설립에 대한 큐 앤 에이와 그 다음에 이 보완사항에 대해서 이제 저희가 강의를 했고요. 그 다음에 연구개발비 세액공제를 받기 위해서 안전하게 가려면 사전심사 제도를 받아라. 그러면 이미 이제 사전심사 제도를 받기 때문에, 받았기 때문에 나중에 이제 세무조사의 리스크도 없을 것이고, 실제로 세무조사가 들어온다고 하더라도 이 사전심사 제도를 통해서 이미 승인을 받아서 이 세액공제를 받았기 때문에 전혀 문제가 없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렸고, 그에 따른 이제 세액공제 혜택을 구체적으로 좀 살펴봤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기업부설 연구소를 설립하면 뭐, 하면 뭐하냐. 어, 제대로 된 전략을 짜서 우리 기업에 도움을 줘야 되지 않냐. 그랬을 때 컨설턴트가 그것을 알고 설명을 해야 되지 않냐. 이런 얘기죠. 그러다 보면 이 컨설팅 전략을, 어, 이 컨설팅을 하는 영업자 입장에서, 예, 영업자 입장에서 포인트를 주어서 기업에 안내를 해야 될 겁니다. 맞죠? 예. 그래서 기업부설 연구소 전담부서 설립 관련 정부 지원 사업을 이제 연구소가 있는 기업, 연구소의 위치, 그죠? 그 다음에 가점, 네, 이런 걸 통해서 정부 지원 사업과 연계해 줄 수가 있다, 이런 얘기고요. 그 다음에 기업부설 연구소를 통해서 이게 이제 제조 기반의 기업이다 보니까, 기술 기반의 기업이다 보니까 이제 융자라든지, 그죠? 투자라든지 이러한 유치 전략을 같이 병행해 줄 수가 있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또 부가적으로 음, 알앤디 합격 사례는 저희가 이제 시간이 없어서 못했고, 이게 오월 구일 강의에 이제 제가 알앤디 합격 사례를 같이 강의를 할 거고요. 예, 이거 말고 이제 기업부설 연구소를 통한 실제 자금 조달이라든지, 그리고 혜택에 대한 사례, 혜택 사례들을 예를 들어서 이제 취등록세 감면, 그죠? 육십 퍼센트 취등록세 감면 되거든요. 그다음에 연구소 기업 세-, 세웠을 때 법인세 감면 되거든요. 그리고 세액공제를 받았을 때 법인세 감면 되거든요. 그러한 실제 사례를 같이 한번 알아봤습니다. 그래서 오월 이일에 했던 강의의 리뷰가 오늘 이제 강의 내용이 되겠고요. 제 목요 특강은 정말로 안 들으면 손해입니다. 그래서 이 강의를 들으신 분들이 야, 정말 세상에 이런 강의가 있나, 그런 이제, 어, 강의에 대한 피드백을 많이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목요일 밤마다 힘이 들지만 이렇게 강의하고 있고요. 어, 재능 기부의 차원에서 진짜로, 예, 재능 기부의 차원에서 주무를 하고 있으니 오월 구일에 있는, 예, 오월 구일에 있는 정부 보조금과 정부 출연금 그리고 사업화 자금에 대한 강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강의에 대해서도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